지난 오월 이일 환경안전캠페인 북한산 둘레길 걷기를 하였습니다. 사단법인 지구촌안전연맹 소속 안전지도사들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북한산 우이역 일 번 출구에서 만나 둘레길을 걸으며 환경안전, 환경정화 캠페인을 하였습니다. 우이동 초입에 있는 파인트리 공사가 막바지에 이르는 듯합니다. 주변 조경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어 보기 좋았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길에 먼지도 없고 공기가 아주 상큼하여 운동하기 아주 좋은 날이었습니다. 둘레길 곳곳에 아름드리 나무가 많아 좋은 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못 뛰어도 백 년은 넘어 보이는 나무들입니다. 근현대사 기념관 앞입니다. 항일 독립선열의 흉상이 지나가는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래골입니다. 조선시대 무수리들이 빨래를 했다는 곳인데 경복궁 옆 청계천을 놔두고 왜 먼 강북까지 와서 빨래를 하였는지 좀 의문이 듭니다. 멀리 왼쪽에 수락산이, 오른쪽에 불암산이 보입니다. 공기가 맑아 멀리 있는 산이 손에 잡힐 듯 보입니다. 오늘 그 봉사활동에 참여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다음 오월 십오일 날 옥수역 이 번 출구에서 다시 만나 한강 따라 걷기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